네, 또 209쪽에 보자. 자, 오늘 이제 2차 부등식 하는데 2차 부등식에서는 2차 함수만 정확히 알면 돼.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만 알자 이거야. 2차 함수식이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이제 2차 항이 들어가 있는 함수지, 그지? 물론 2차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2차 항계수인 a는 0이 되지 말아야 돼. 근데 2차 부등식에서는 우선 뭐만 잘 알면 되냐? A가 양수인 경우만 잘 신경 쓰면 된다 이거야. 2차 항계수가 양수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지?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보면은 이 위에 있는 게 y가 0보다 큰 쪽, 아래에 있는 게 y가 0보다 작은 쪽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그래프만 보는 거야. 그래프만. 요게 지금 x축보다 아래에 있는 애들이야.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이야. 이걸 2차 부등식으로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 위에 부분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큰 쪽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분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작은 쪽 이렇게 나타나지는 거야. 그럼 요거에 대해서 각각 x의 범위를 보면은 자, 요거 이제 제일 많이 써먹을 게 요거하고 요거 두 개인데 요 0보다 작은 쪽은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여기가 알파, 베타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요거에 대해서 요 그래프는 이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는 x의 값을 갖는다 이 얘기야. 그래서 2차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근을 어떻게 쓰냐? 요때의 근은 알파와 베타 사이에 x가 들어가 있다 해서 안쪽에다 x 이렇게 써주면 돼.
네.
외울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제 2차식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 위로 올라가 있는 부분에 대한 또 x값의 범위를 얘기한다 이거야. 그럼 요거의 x의 값들은 여기하고 또 여기하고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지? 그래서 지금 여기 파란 부분에 x축 위에 파란 부분은 작은 거 알파보다 더 작다 x가, 또는 큰 거 베타보다 더 크다 요렇게 답의 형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외울 때 이렇게 외우자 이거야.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어. 그러면은 아래쪽은 이렇게 안쪽으로 x가 들어가게, 그 위에 쪽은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 그지? 그 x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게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야. 작은 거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썼을 때, 작은 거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썼을 때 2차식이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안쪽에 x, 2차식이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바깥쪽에 x, 이렇게 써서 풀어버리면 되는 거야.
네.
2차 부등식도 푸는 방법은 2차 방정식하고 똑같아요.
얘를 인수분해를 해버리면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지. 이때 얘가 0보다 크다 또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건 알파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건 베타를 써놓고 0보다 크다 그러면 바깥쪽에 x. 그래서 부등호 이렇게 순서대로 쓰면 돼. 가운데는 물론 또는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야. 이쪽하고 이쪽 구간 따로따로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다 이러면 알파, 베타 써놓고 사이에 x 이렇게 써놓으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2차 부등식에 관한 얘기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면은 2차 부등식에서도 약간 특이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더라. 그림이 항상 이렇게 x축하고 만나냐? 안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나지 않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다 이거야. 그 경우만 이제 더 보자고. 자, 우선 그래프로 이제 판단을 하면은 이렇게 x축하고 접해 있는 그래프가 있어. 만나는 점이 여기 알파라는 값 하나밖에 없다 이거야, x축에서. 그럼 이 그래프의 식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간 게 없지? 그럼 이 그래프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겠어? 그러면은 2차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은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날 거니까 2차 방정식으로 따져보면은 근이 몇 개야? X축하고 만나는 얘가 근이야, 2차 방정식에서는.
한 개.
그치? 얘는 한 개가 돼. 그러면 이 식에 대한 판별식은 이 그림이었으면은 0과 같다. 이 부등호와 상관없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고 하면은 얘는 판별식이 0과 같다. 이렇게 풀어버리면 돼. 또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렇지 않고 이렇게 떠 있을 수가 있어. X축하고 안 만나. 그럼 2차 방정식으로 얘는 근이 없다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판별식 D가 0보다 어떨까?
작다.
그치, 작다. 이걸 풀어버리는 거야. 자, 문제 이렇게 나자 이거 이제. 이렇게 나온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Y는 아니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제 2차식이 나와 있는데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다야. 자, 따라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걸 풀어버리면 돼요. 2차 부등식에서는 여기까지만 내용 잘 이해하고 있으면 돼.
네.